안녕하세요, 이린이에요. 오늘은 제 친구 최기훈과 픽셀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훈아 인사해.
로모드 포이루. 저 초보예요. 엄마 폰에만 겁나 잘하고.
제가 보다시피 다 써가지고 돈이 없어요. 네 이름이 뭐였더라? 야, 책임 꺼졌잖아. 제 친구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주 약한 걸로 제 친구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다 거짓말이에요.
일단 아까 들으셨어요. 기훈이는 자기가 초보라고 했잖아요. 진짜 초보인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왔어?
아, 자꾸 렉 걸리네요. 아, 미르스틴.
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기훈아 들어왔어? 자, 지금 갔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친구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나 안방에 있는 가방 좀 갖다 줘. 들어와. 아니. 잠시만요. 제 친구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. 들어와. 얘기하고 있어. 자, 지금 제 친구 들어오고 있어요.
팀 원한다.
아직 하지 마. 됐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어요. 제 친구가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. 너 팀2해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갖다 준다고, 황예림.
아, 잠깐, 제 친구가 와가지고 협박을 해가지고요.
잠시만.
어디 있어?
안 개못이네. 저는 점프맨 고수입니다. 오, 쉣. 나 지금 렉 걸려가지고.
제일 안 좋은 무기를 상대하기다. 이게 바로 제일 안 좋은 무기. 아, 저기 계셨구먼.
아, 죽였습니다, 또.
기훈아, 내가 약한 무기에 있어서 그렇지.
아니, 내일 준다고 함예림.
야, 뒤치 어딨냐? 바보야.
Oh, shit. The money, money, money.
나니, 나니. 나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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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니.
너 대단한.
나니. 나니, 나니.
그냥 아, 꺼져!
야, 내려와. 조용히 말해, 조용히.
아니, 어딘지 모른다고 가라고.
띠디디. 띠디디디디디. 아, 졌습니다. 아깝네요.
어디? 없다고.
자요, 잠깐만요. 제 친구 기훈이가 튕겨가지고.
튕긴 게 아니라 이상 함예슬이라는 애가 가방 달라고 해가지고 뒤졌어요.
야, 나까지 튕겼어. 들어오는 중. 아, 튕겼습니다. 그럼 영상은.